어, 계속 삼, 사 년, 사 년 동안 이런 손님도 많았어. 기술, 기술 가르쳐달라고. 그 사람 인생을 내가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인생, 책임을 줘야 되는 거야. 이제는 자신 있어요. 석바위 토스트의 규칙 같은 거, 이런 것만 잘 따라오시면은 크게 무리가 없으실 거라고 봐요. 이거는 경기를 안 탑니다. 경기가 더 안 좋을수록 더 서민 음식이기 때문에 더 찾는 품목이고요. 그리고, 어, 사계절을 안 타요. 봄, 여름, 가을, 겨울. 그, 어, 조금 매출 대비해서는 조금씩 조금씩 틀리겠지만은 뭐 겨울이다 그래서 안 되고 여름이 돼서 안 되고 그런 게 없어요. 뭐 호떡 같은 경우는 여름 안 되잖아요. 네. 그러면 겨울에 장사를 다 해야 된다고. 그래갖고 여름에 버텨야 된다고. 근데, 어, 토스트는 그런 게 없습니다. 평탄합니다. 예, 굴곡이 없어요. 예, 그리고 경기가 더 안 좋을수록 더 찾는 게 토스트고. 예, 그래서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딱 있어요. 체인점을 뭐 고민하시고 가맹, 어, 이거를 준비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본점 가셔서 주변 분들한테 물어보면은 다 끝나. 여기가 어떤 곳이고 항상 지켜봤기 때문에 왜 장사가 잘 되고 그런 거는 이 주변 분들한테 사-, 상인분들이나 주변 가게한테 아니면 우리 단골 손님들이나 이렇게 한번 물어보시면 얘기가 다 끝나는 거예요. 평판, 평판도 봐야 돼요. 이게 될까? 나 이게 걱정돼요. 프랜차이즈 가맹점이라는 거는, 어, 자기가, 어, 노하우나 그 다음에, 어, 브랜드 이미지나 먹거리 같은 경우는 소비자하고 어떤 식으로까지 입맛이 어떻게 맞춰지는지 다 이게 접목된 상태에서, 어, 오케이 됐을 때 가맹사업을 하는 거지, 그냥 해버리면은 이게 될까? 어, 나는 이거, 이쪽은 잘 모르겠어. 삼, 사 년, 사 년 동안 기술 가르쳐달라고 이런 손님도 많았어. 제가 농담 삼아 그랬어요. 오천, 어, 오천만 원 갖고 오라고. 어, 그러면 내가 기술 가르쳐 주겠다고. 근데 나 안 했어. 그래서. 왜냐면은 제가, 제가 확실하게, 어, 그 사람, 그 사람 인생을 내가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인생, 책임을 줘야 되는 거야. 근데 내가 오천만 원 갖고 이 사람 인생을 사갖고 인생을 해줘야 되는데, 우리 석바위 토스트라는 게 아직은 단계별로 좀 진행하고, 어, 가기, 가고 있기 때문에 이분을 내가 책임질 수 있다는 생각을 못 가졌어. 제가 어느 정도 더 자리 잡고 제가 더, 더 성숙해지고 이 토스라는 게 제가 확실하게 확신을 가졌을 때 이런, 이런 마음으로, 어, 프랜차이즈를 하고, 어, 그래서 가야지, 가맹하시는 분들 인생까지 같이 함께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분하고 같이, 어, 함께 먹고 살자. 어, 그런 자신 있어요. 가족이 되는 건데.
음, 책임을 져야 돼요, 우리가. 이제는 자신 있어요. 어, 그래서 올해 결단을 낸 거고, 처음에 시작할 때 저같처럼 진짜 힘든 분들, 나 이거 아니면 죽는다, 이런 생각 갖고 있는 분들이 제일 좋아요. 저도 이분한테 인생을 거는 거야. 그쵸? 어, 제, 제가 여태까지 쌓은 거를 드리는 거잖아. 그럼 같이 살아야 되는데 서로 안 맞으면은 안 되죠. 그러니까 서로 공존하는 거죠. 그, 어, 어느 정도 틀을 다 제가 경험한 거를 잡고 왔기 때문에, 어, 우리 가명하신 분들은, 어, 이 부분은, 어, 수고로 없이 고생을 안 하셔도 돼. 이런 고민 없이 열심히 토스트 만들고, 어, 그 다음에 매출 올리시고 돈 많이 버시고 행복하시면 돼. 왜냐면 저희가 다, 어, 안 좋았던 거 좋았던 거 다, 어, 잡으면서 시스템을 만들었기 때문에 석바위 토스트의, 어, 무슨 이제, 이제, 어, 규칙 같은 거 뭐 이런 게 있을 거예요. 근데 이런 것만 잘 따라오시면은 크게 무리가 없으실 거라고 봐요. 저희 석바위 토스트하고 가족이, 어, 되신다면은 모든 총 경험과 그 다음에 우리 그 다음에 우리 실력 있는 우리 파트너분들 다 계시니까 걱정 말고 <laughs> 걱정 말고 어, 같이 한 가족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평생 먹고 살자. 어, 어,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